이 카드 마술의 해법 영상입니다. 이 카드 마술은 원터치 매직으로 마술사가 카드를 건드리지 않았는데 맞출 수 있는 그런 마술입니다. 자, 세팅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미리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하트로 제가 맞춰놨는데요. 스페이드, 다이아몬드, 클로버, 하트 중에서 어떤 거든지 상관없습니다. 이 모양을 다 모아주시면 돼요. A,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 다음에 J, Q, K. J는 십일, 십이, 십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A는 일이겠죠. 자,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요. 관객한테 카드 하나만 골라주세요 라고 합니다. 자, 가운데쯤에서 하나를 고르고요. 관객이 확인을 하겠죠. 그리고 확인을 했으면 맨 위에다 놔주시면 돼요. 그리고 대충 반을 책상에 내려놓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세팅한 거에 카드가 아래에 있게 놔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집어서요. 관객한테 설명을 해줘요. 이때부터 마술사가 만지지 않습니다. 자, 대충 반을 나눠주세요 해주면 돼요. 이때 이렇게 해도 반이고요. 이렇게 해도 반이에요. 어느 정도인지 모르잖아요. 그냥 대충 잡아서 이 정도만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해주면 돼요. 이때부터 관객이 섞어주겠죠. 자, 이때 몇 번을 섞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우리 아까 전에 어떤 걸로 세팅을 했을까요? 네, 맞습니다. 하트로 했잖아요. 앞에 보면 하트가 나왔죠. 숫자는 일. 그러면 뒤집어서요. 신호만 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뽑았던 카드가 나오게 되죠. 다시 한번요. 아무거나 잡아서 내려놓고요. 그리고 상대방한테 확인하세요 하죠. 자, 이번엔 클로버 Q죠. 그리고 반을 나눠주고요. 우리가 세팅한 거 아래에다 내려줍니다. 그리고 관객한테 음, 똑같이 한번 섞어봐 라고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꼭 이렇게 섞어 주셔야지 돼요. 아시겠죠? 자, 뭐가 나왔죠? 네, 맞습니다. 하트 하트 칠이 나왔죠. 자, 그러면 뒤집어서요. 몇 번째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일곱 번째 있어요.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기에 아까 전에 골랐던 Q, Q 클로버가 나오게 되는 그런 마술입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관심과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